안녕하세요. 클로바의 성낙호입니다. 우리를 이해하는 AI가 만들어갈 편안한 삶이란 주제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클로바는 네이버의 CIC로 다양한 인공지능 기술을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인공지능 기술을 결합해서 다양한 서비스와 프로덕트도 만들고 있는데요. 인공지능 스피커 개발과 함께 시작한 저희 클로바는 올해 우리 일상에서 익숙한 소품인 탁상시계, 학습용 램프와 결합된 두 가지의 AI 스피커를 출시하였습니다.
생애 첫 공부를 시작하는 나이. 아이에게 TV나 스마트폰보다 종이책을 먼저 보여주고 싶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중 세계 최초로 책을 읽어주는 AI 스피커인 클로바 램프는 향후 우리 삶에 익숙한 소품들이 인공지능 제품과 인공지능 기술과 결합했을 때 우리의 삶을 어떻게 더 편리하고 편안하게 바꿔줄 수 있을지 그 미래의 모습을 조금이나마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아이의 좋은 책 읽기 친구.
이렇게 사람의 말을 이해할 수 있고 사람처럼 글을 읽을 수 있으며 사람처럼 말을 할 수 있는 AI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 클로바는 다양한 인공지능 기술을 연구 개발해야 했는데요. 이 외에도 다양한 AI 엔진들을 저희 클로바는 보유하고 있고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로 분류해봤습니다. AI가 세상과 함께 교류하기 위해서 먼저 지각해야 될 거고요. 어떤 정보가 있는지, 그 지각하는 AI, 그 지각된 정보에 대한 고도화된 이해를 하는 인지 AI, 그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실제적으로 이제 세상에 피드백을 줄 수 있는 행동하는 AI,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을 텐데, 저희의 음성 인식 기술은 사람의 소리를 이해하고, 저희의 문자 인식 기술은 글을 읽을 수 있으며, 안면 인식 기술은 사람의 얼굴을 구분하고, 동작 인식 기술은 사람의 행동을 읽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읽어낸 정보에서 행간의 의미를 추정하는 문서 분석 기술과 사람의 발화에 숨겨진 의도, 진정으로 추구하고자 하는 의도를 추적하는 의도 분석 기술, 그리고 관찰된 사건들이 향후 어떻게 전이될 것인지 그 미래를 예측하는 예측 AI 등 다양한 인지 기술들을 만들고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상에 대한 이해를 하고 나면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계획하고 실천해야 될 텐데, 그러한 계획을 하는 대화 설계 AI 등도 저희가 굉장히 집중하고 있는 분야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어떠한 행동을 할 것인지 결정이 됐으면은 이제 좀 더 편안하게 다가가기 위해서 최대한 사람에게 근접한 형태로 저희는 기술을 만들고 있는데요. 사람처럼 말을 할 수 있는 음성합성 기술과 사람처럼 글을 쓸 수 있는 문장 생성 기술, 그리고 사람의 형상을 본딴 아바타 기술들이 그에 해당합니다.
저희 클로바는 최신과 최선의 AI 기술로 다양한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는 AI 제품과 서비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한 와중에 저희는 예상치 못했던 여러 가지 문제를 맞닥뜨리고 있는데요. 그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기존의 AI 엔진을 고도화하는 것은 물론이고 새로운 AI 기술을 제안하고 새롭게 연구를 하기도 합니다. 이렇듯 저희의 개발 과정은 연구와 연구는 개발과 다르지 않은데요. 저희 클로바에서의 연구는 세계적인 AI 학계에서의 연구와도 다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 결과 저희의 연구 성과는 올해 2020년 세계 최고 AI 학회에 40여 편의 논문을 발표한 등의 성과로 이어질 수 있었는데, 이는 국내 1위 수준에 해당합니다. 저희가 아무리 좋은 인력과 좋은 인프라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AI 기술로 실제적인 삶의 가치를 만들어내기 위해 노력하는 다른 기업들, 미국에 있는 테크 자이언트와 비교했을 때는 그 규모가 적은 것이 사실입니다. 따라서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이러한 리소스를 최대한 활용하고자 저희는 응집력 있게 효율적인 조직 운영을 하고자 노력하고 있는데요. AI 연구가 고도화되면 그것이 자연적으로 엔진으로 연결되는 것은 예상해 보실 수 있을 텐데, 저희는 보유하고 있는 다양한 AI 엔진들을 결합한 새로운 프로덕트와 서비스를 끊임없이 발굴하고 있고, 그러한 서비스와 프로덕트를 실제적으로 구현하는 과정에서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새로운 기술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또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서비스에서 생산되고 있는 데이터들은 더 좋은 연구를 위한 밑거름이 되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형태로 지속적으로 순환구조, 선순환구조를 구축해서 최대한 효과적으로 저희 AI 연구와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저희 클로바는 정말 다양한 기술, 프로덕트, 서비스 라인업을 갖게 되었는데요. 아마 동종업계에서 가장 다양한 형태의 AI 스피커를 만들어 출시하였음은 물론이고, 저희가 미처 다가가지 못한 영역에도 AI 기술을 보급하기 위해 플랫폼을 개방하고 있습니다. 또 플랫폼 형태로만 개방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플랫폼을 만들기 위한 기반 기술들도 개별 엔진들도 프로덕트 형태로 클라우드에 공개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기반 엔진들만이 아니라 다양한 개발자분들, 다양한 사업자분들이 본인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AI 솔루션도 여러 형태로 클라우드에 공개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희는 AI 스피커를 만드는 조직으로 시작하였습니다. 하지만 AI 스피커라는 게 우리 일상 속에 이렇게 익숙한 존재가 아니다 보니까 사용자분들이 이 스피커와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정확하게 가늠하기 좀 쉽지 않았던 것이 사실이고요. 또 영화나 문학작품 등에서 AI가 갖고 있던 그 이미지가 있어서 기대치와 좀 달랐던 것도 사실입니다. 물론 AI가 지속적으로 발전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 영화 속의 AI가 언젠가 등장하겠지만 인공지능 기술을 만든 입장에서는 좀 아쉬웠습니다. 저희가 갖고 있는 기술을 현 시점에 실제적인 가치를 만드는 데 사용할 수 있을 텐데 그 기대 수준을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씬이 있지 않을까 계속 고민했고요. 그런 탐구 과정에서 저희는 전화라는 씬을 발견했습니다.
저희가 어떤 식당이나 병원에 전화를 할 때 저희 머릿속에는 상상을 하고 있죠. 저는 어떤 얘기를 할 거다, 어떤 이야기를 들을 거다. 그렇게 예상하고 있는 모델인데 그러한 멘탈 모델은 사회적으로, 문화적으로 합의되어 있고 잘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만약 AI 기술을 만드는 데 있어서 이런 멘탈 모델을 사용할 수 있다면 아마도 현 시점에 당장 도움이 되는 어떠한 기술을 만들 수 있을 것이고 실질적으로 현재 우리의 삶을 편하게 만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를 갖고 있었는데요. 그러한 배경에서 시작한 AI콜 프로젝트는 올해 정말 다양한 곳에서 활약할 수 있었습니다. AI콜은 소상공인 분들에게 크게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요. 바쁜 영업시간에도 계속 전화가 걸려 들어오는데 보통 고객들이 전화하신 거기 때문에 아무리 바빠도 전화를 받아야죠. 그래서 하시던 업무를 잠깐 멈추고 전화를 받고 다시 업무로 복귀하는 등의 그런 인터럽트가 매우 그냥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이죠. 얼마 전에 제가 피자를 주문했는데요. 배달앱으로 피자를 주문했는데 방문 수령하면 30% 할인을 해준다고 해갖고 퇴근길에 픽업하러 갔습니다. 픽업하러 갔더니 사장님께서 아직 피자가 준비 안 됐으니까 10분만 기다려달라고 말씀을 주셔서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전화가 세 통이 걸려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그 피자 가게는 사장님 한 분이 운영하시던 곳입니다. 그래갖고 피자를 굽다가 피자를 포장하다가도 그 전화를 받으러 세 번 왔다 갔다, 동선이 7m 정도 되는 그 동선을 세 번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보면서 아, 저 중에 전화 두 통 정도 저희가 대신 받을 수 있는 AI를 만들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저희 AI콜은 모든 전화를 대신 받는 것이 아니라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받을 수 있는 전화를 대신 받아주고 받을 수 없는 것은 기존처럼 사장님에게 넘겨드립니다.
인공지능과 클라우드 기술을 활용해 자금 지원에 나선 재계 은
그렇게 되면 그 놓쳤던 전화는 저희 나중에 AI콜이 분석을 해서 시스템에 재입력하게 되는데요. 이런 형태로 마치 아르바이트생이 첫날에 많은 것에 대답은 하지 못하지만 어깨너머로 그 일을 배워가면서 점진적으로 더 나아지듯이 저희 AI콜은 그러한 형태로 현재 사회에 투입되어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런 AI콜을 만드는 와중에 코로나 감염병 사태가 발발하였는데요.
클로바 케어콜을 덕분에 3,000명의
뉴스를 보니까 코로나 감염병을 통제하기 위해서 감염 의심 환자에게 매일매일 전화를 두 차례씩 모든 감염 의심 환자에게 전화를 걸어야 된다는 그 소식을 접하고 저희 개발진은 급하게 지역 보건소에, 저희 성남시 분당 지역 보건소에, 성남시 보건소에 연락을 했습니다.
할 수 있었습니다. 클로바 진료, 영상의 인력 300명의 절감 효과.
저희가 이러한 AI 기술을 만들고 있는데 전화를 거시는 힘든 상황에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제안드렸고, 그날 이후로 지금까지 국내 최초로 전화를 걸어 감염병 상황을 통제하는 케어콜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케어콜은 일반적으로 AI가 우리의 일자리를 대체해서 사람을 대체할 것이다 라는 두려움의 대상이 아닌 어떠한 이유에서인지 사람의 서비스가 충분히 공급되지 못하는 서비스 음영 지역에 AI 서비스를 AI가 최대한 공급하는 공급자로서 기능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서비스를 누릴 수 있게 하는 더 편안한 삶을 만들어주는 그런 행위자로서 기능할 수 있을 것이라는 걸 보여주는 좋은 일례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많은 프로젝트가 있고 많은 서비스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코로나 상황에서 가장 도움이 된 또 하나의 프로젝트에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누구나 손쉽게 고품질의 AI voice를 입힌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해주는 클로바 더빙인데요. 올해 급작스럽게 비대면 교육 상황에 내몰리신 많은 선생님들께서 급하게 온라인 교육 교재를 만드셔야 했는데요. 저희 클로바 더빙은 명료하고 또박또박한 목소리로 지치지 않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덕분에 많은 선생님들께서 온라인 교육 교재를 만드는데 클로바 더빙을 사용하셔서 코로나 상황에서도 무리 없이 교육을 수행할 수 있어서 저희 개발진은 매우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기술 전략회의 워크숍 너무 좋습니다.
예, 이 화면은 저희 안면인식 기술인 클로바 FaceSign이 적용된 행사 진행 장면입니다. 앞줄은 FaceSign 적용된 것이고 뒷줄은 적용되지 않은 전통적인 상황인데요. 뒤에 보시면 대기하는 사람이 많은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 이처럼 AI 기술이 적용되면 우리 삶의 구석구석에서 좀 불편했던, 크게 불편하진 않아서도 어쨌든 조금씩 불편했던 걸리적거리던 일들을 많이 해소할 수 있어서 우리의 삶이 어떻게 더 편안해질 것인지 예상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AI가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게 되고 그 활약의 정도가 깊어진 데에는 급격히 발전한 AI 기술이 그 원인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AI가 갑자기 발전한 데에는 AI 트렌드의 변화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짐작할 수 있는데, 제가 5가지로 정리해봤습니다. AI 기술이 발전하면서 AI가 단순히 우리 삶을 모니터링하는, 우리 목소리를 듣고 글자를 인식하고 하는 정도가 아니라 실제적으로 우리 삶에 개입한 형태로 발전하고 있다. 개입하는 행동하는 AI로 발전하고 있는 것이 하나의 트렌드고요. 그리고 과거에 페어된, 그러니까 쌍의 데이터를 많이 필요로 해서 데이터 의존도가 높았던 지도학습에서 데이터 의존도가 떨어지는, 줄어든 비지도학습으로 전환이 되는 트렌드가 발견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인공지능 하드웨어 발전으로 더 큰 모델이 더 많이 널리 사용됨으로써 그런 숨겨졌던 가치들이 드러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앞서 AI call 사례에서 말씀드렸듯이 완벽하지 않은 AI라도 먼저 사회에 나가서 기능을 하면은 오히려 더 빠른 발전을 할 수 있는 human in the loop 구성이 효과적이라는 것이 알려졌다는 것. 그리고 비지도 학습과 대형화된 AI 두 가지의 트렌드가 결합해서 하나의 문제를 해결하는 하나의 모델이 아닌 여러 개의 문제를 푸는 하나의 모델, 심지어는 모든 문제를 푸는 하나의 모델인 meta-learning AI가 출현할지 모른다는 가능성이 대두되고 있다는 점, 이 5가지로 정리해봤습니다.
AI 모델은 처음에는 우리가 말하는 것을 인지하고 그것들을 기록하는 형태의 AI로 다가왔는데요. 이러한 기술들은 이제 거의 완성 단계에 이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세상이 어떻게 바뀌어갈지에 대한 예측 모델을 만들고, 그래서 어떤 것이 더 optimal한 것인지 그것들을 예상하는 인지에 대한 기술들도 고도화되고 있습니다. 또 이러한 고도화된 근거를 바탕으로 예측을 정확하게 해서 좀 더 우리의 세상에 직접적으로 행동한 형태까지 이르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부분이 앞으로 AI 기술이 우리 삶에 직접적인 가치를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변화의 요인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였고, 개인적으로는 이게 가장 기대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말씀드렸던 대로 AI가 아직 완벽하진 않지만 급격히 성장하고 있는 중이고요. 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세상을 좀 더 많이 관찰해야 됩니다. 이 관찰하기 위해서는 일단 나가야겠죠, 세상에. 그런 형태로 일단 완벽하지 않더라도 견습생 스타일이라도 먼저 세상에 나가서 어떻게 돌아가는지, 사람들은 과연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관찰하고 그 데이터를 끊임없이 습득해서 스스로 자가 발전하도록 구성하는 human in the loop 구성이 앞으로 AI가 발전해야, AI 시스템이나 AI product가 가야 될 방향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흔히 인공지능, 머신 러닝이라고 하면은 이 사진이 개다, 이 사진이 고양이다 라는 페어되는 데이터, 쌍의 데이터가 많이 필요하다고 많이 알고 계신데, 그래서 데이터가 많이 필요하다라고 많이들 알고 있는데요. 사실 빅데이터란 말이 나온 지가 수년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 삶에는 이미 데이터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다만 말씀드린 대로 쌍의 데이터가 없었던 것인데요. 지도학습과 달리 비지도학습은 이러한 쌍의 데이터가 없이 배워야 될 데이터 대상만 주어지고 나면은 그 안에서의 숨겨진 의미를 찾아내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AI 방법론입니다. 2년 전에 발표된 BERT라는 대형 언어 모델이 밝혀준 바 있는데요. 공부해야 되는 책들을 그냥 가져다 주고 어떤 문제를 풀지 모르는데 이 책을 일단 배워 라고 한 모델입니다. 어떻게 배우냐면은 책에 아무 페이지나 열어가지고 그 책에 아무 일부 부분을 네모칸을 뚫어가지고요. 그 네모칸에 어떤 말이 들어가는지를 맞추는 것을 끊임없이 학습한 모델입니다. 이걸 이렇게 학습한 모델은 오히려 이 문장을 요약하시오라는 문제에 페어된 쌍의 데이터를 갖고 학습한 모델보다 더 요약을 잘하는 것이 밝혀졌고, 이러한 것이 트렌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예를 들면 1 더하기 1이 2다, 2 더하기 2가 4다, 3 더하기 3이 6이다 라는 교과서가 있을 때 그것들을 그대로 외워서 할 수 있겠지만, 그러한 만약에 문제가 무한히 공급된다면 외우는 것보다는 그 안에 숨겨져 있는 덧셈의 원리를 배우는 것이 더 효과적일 것입니다. 머신 러닝 모델은 이러한 형태로 그 안에 숨겨져 있는 규칙을 찾는 데 더 인센티브를 받게 되어 갖고, 이러한 더 큰 모델을 주어지면은 더 큰 모델과 무한한 데이터가 공급된다 그러면 그 안에 있는 숨은 의미를 찾아내는 머신 러닝 모델이 학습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준 BERT의 출현 이후 많은 회사들, 학계는 궁금해했습니다. 이 모델이 더 커지면 어떻게 될 것인가? 실험 결과 모델을 키우면 키울수록 할 수 있는 일이 더 많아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이건 좀 놀라운 일이었죠. 급기야는 올해 6월 오픈AI는 BERT보다 500배 큰 GPT-3라는 모델을 발표하였습니다. GPT-3는 더 놀라웠던 것이 앞에 BERT 모델은 그렇게 학습을 하고 나서 전통적인 방식으로 약간의 더 소량의 데이터라도 fine-tune을 하는 작업이 필요했는데 이번 GPT-3는 그러한 작업을 모두 생략하고도 새로운 일을 할 수 있는 걸 보여주었습니다. 왼쪽에 있는 것은 한국어 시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건 그 한국어 시를 번역한 영시인데요. 제가 만들어 갖고 온 데모입니다. 저는 이 데모를 만들기 위해서 한 줄의 코딩도 하지 않았고 어떠한 추가 데이터도 입력한 바가 없습니다. GPT-3는 이처럼 못 봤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코딩이나 추가 데이터 없이도 이러한 것이 가능할 수 있다는 걸 데모로 보여주었습니다. 아직은 데모 수준인데 아까 보여드렸던 차트처럼 이 AI 능력이라는 것이 모델이 커지면 커질수록 계속 증가된다는 게 알려졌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될지 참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이러한 추세가 계속된다면 아마도 지금처럼 AI로 문제를 해결하는 게 문제를 정의하고 데이터를 확보해서 거기에 해당하는 모델을 만드는 형태의 그런 파이프라인이 아니라 단지 어떤 큰 회사가 공개한 하나의 meta-learning AI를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AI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 모른다는 그런 상상을 하게 하는데요. 사실 저희는 이러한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20년 전에 IT 붐이 있었을 때 IT 회사가 창업하면 보통 회사에 전산실, 서버실을 만들고 rack을 만들고 서버를 들이고 라우터를 세팅하고 하는 등의 일을 했지만 지금은 아무도 그렇게 하지 않지 않습니까? 지금은 IT 클라우드에 가고 API 호출을 하는 것만으로도 VM을 할당받아서 누구나 손쉽게 IT의 인프라를 쓸 수 있고 이제 문제 해결하는 데 집중하고 있는데요. AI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IT 클라우드와 AI 클라우드는 근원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IT 클라우드는 표준화된 보통 x86 장비들을 많이 사용하는데 AI 클라우드는 표준화되지 않은 사람들이 갖고 있는 언어, 그러니까 한국어나 영어, 필리핀어 같이 서로 다른 언어와 한국의 문화나 한국의 정치 상황, 미국의 문화나 미국의 정치 상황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각 국가나 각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는 AI의 수준이 서로 다를 수 있다는 것을, 그런 차이점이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이것이 문제가 되는 건 AI의 수준이라는 것은 거기에 학습에 투입된 데이터의 양에 비례하기 때문에 이 데이터의 배합 비율을 조정하는 것에 따라서 어떠한 수준의 AI를 사용할 것인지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다만 이 호스팅되는 회사가 임의적으로 자의적으로 이 배합 비율을 결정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는 자칫 한 나라의 AI 주권의 문제로 비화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인식에서 저희 네이버 클로바는 국내 1위 규모, 세계 17위 규모의 슈퍼컴퓨터를 자체 구축하였고 이를 활용해서 현재 대형 AI를, 초대형 AI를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어 AI, 한국인 AI가 자칫 영어 AI, 미국인 AI보다 수준 낮은 상황이 되지 않도록 한국의 회사, 네이버가 이러한 것을 적어도 책임지고 공급해야겠다는 생각에 이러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AI가 보편화되면은 저희가 만들고 있는 프로덕트나 서비스가 아니더라도 더 많은 개발자분들, 더 많은 사업하시는 분들이 저희가 공급하는 AI 시스템을 활용해서 본인들의 문제를 더 손쉽게 접근해서 더 손쉽게 만들어서 더 많은 문제를 해결하는 AI 시스템 서비스를 만드실 수 있을 것이고, 그 결과 우리 삶의 불편했던 요소를 해결하는 다양한 AI 기술을 보편적으로 만들어서 우리 삶이 더 편리하고 편안하게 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한데 저희 네이버 클로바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노력하고 있으니 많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가 제 발표였고 남는 시간 동안 올라온 질문들 몇 가지에 대해서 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AI콜을 고객센터나 더 큰 범위의 콜봇으로 확대할 계획이 있냐고 질문 주셨는데요. 사실 저희 계획이 아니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클라우드에서 저희 AI콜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사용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지금 AI콜은 실제로 저희 금융이나 여러 가지 섹터에서 이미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부분은 일부입니다. 네, 음성인식의 경우 아이, 어른, 사투리, 외국인 억양 등이 많이 다를 텐데 어떻게 할 것인가? 음성 데이터 수집은 어떻게 얻나요? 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형화 AI의 경우 음성 인식에도 이것이 적용되는 게 밝혀졌는데요. 기존의 음성 인식 모델 같은 경우는 음성 데이터와 그것을 기록한 트랜스크립션들을 있어서 그 쌍의 데이터로 학습을 했는데, 최근에 밝혀진 바에 따르면은 이것도 BERT랑 똑같은 형태로 여러 가지 음성 데이터를 그냥 수집해가지고 그 안에서의 구조적인 구조를 학습하고 나서 그 다음에 소규모의 데이터만으로도 음성 인식 모델을 만들 수 있는 것을 보였습니다. 저희 클로바에서는 똑같은 형태의 대형화된 음성 인식 모델을 개발하고 있고, 이러한 것들이 정확히 말씀 주신 사투리나 노인, 아이들의 음성 인식 모델을 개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데이터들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는 뭐 이해하실 수 있을 텐데, BERT나 GPT-3가 어떠한 데이터를 사용하는지 생각해 보시면 음성인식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데이터를 사용할지도 예상해 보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영어권 AI에 비해 클로바 데이터 양이 부족한 것은 아닌지라고 한 우려의 질문이 있으셨는데요. 사실 그 인터넷에 보면은 언어 분포가 60% 정도가 영어이고 한국어가 0.6% 정도가 됩니다. 근데 이번에 GPT-3에 학습된 데이터는 97% 정도가 영어고 한국어가 0.006% 정도인가 1%인가 그 정도로 굉장히 조금 쓰였습니다. 사실 그 뭐냐면은 GPT-3에 쓰인 한국어 데이터는 굉장히 적습니다. 근데 저희가 네이버에서 확보하고 있는 한국어 데이터만 해도 GPT-3에 쓰인 정도의 영어 데이터만큼은 갖고 있거든요. 아직 데이터가 모자르다고 얘기할 정도는 아니고 그 multilingual 모델을 학습하기 위해서 사용된 한국어 데이터가 너무 적은 게 오히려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직 데이터가 모자르다라고 느끼고 있지는 않습니다. 예, 다자간 음성이 겹치면 AI 화자 구분을 잘 못하는 것 같은데 클로바에서는 어떻게 이를 해결하나요? 라고. 네, 저희는 화자 분리 기술을 열심히 연구하고 있고요. 요번에 출시한 클로바 노트에서는 이렇게 화자 구분이 적용되어 가지고 여러 명이 얘기하더라도 누가 얘기되었는지를 잘 구분해내는 기술이 적용되었으니까 한번 다운로드 받으셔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집된 음성, 이미지 등 개인정보는 어떻게 관리하는지. 저희 네이버는 큰 기업이다 보니까 이러한 개인정보 처리에 있어서 굉장히 엄격한 원칙을 가지고 있고요. 사실 이러한 것을 잘못 다루게 되면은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기 때문에 내부에 보안 규칙을 담당한 전문 부서가 있습니다. 저희가 개발할 때 모든 스텝에 대해서 그 담당 부서와 긴밀히 협의하고 있고, 좀 불편하더라도 항상 저희는 그걸 항상 체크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집된 음성, 이미지 등은 사회적으로 사회 통념상 문제가 되지 않는 범위, 그리고 법적으로도 전혀 문제가 없는 범위에서 관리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클로바 AI 활용 사례 중 성공적으로 효과를 거둔 기업 사례, 이게 저희 회사가 아니라 다른 기업에 대한 얘기라 좀 조심스러운데, 언론을 통해 아마 신한은행이 저희와 함께 여러 가지 사업을 전개한 것들을 발표한 바 있고, 저희의 AI 콜 기술과 OCR 기술이 적용되어서 잘 효과를 많이 거뒀고 실질적으로 많은 이득, 영업 이익을 받고 계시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많은 질문들이 있으셨는데 몇 가지에 대해서 답드렸네요. 이상으로 제 keynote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클로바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